사람들은 묻습니다. 어디로 가십니까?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준비하러 가신다고 하셨습니다. 살 길은 무엇입니까? 예수님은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고 하셨습니다. 피할 곳은 있습니까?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고 하셨습니다. 인생의 해답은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은 내가 다시 와서 너를 데려가겠다고 하셨습니다. 사랑하는 이여, 문제는 믿음입니다. 믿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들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14장 6절.